성부 전기의 조교들을 주는 민나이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인태되어 나시고 보시오 빌라도 동치아에서 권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털어가시고 묻혔으며 저성에 가시어 산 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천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그리로부터 사녀와 죽은 이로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아멘. 성령을, 성령을, 믿으면 성령을 믿으면 거룩하고 복된 된 교회 모든 성인의 동고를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에 거룩히 믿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에게유로할 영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시니 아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경. 성자와 성령, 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성... 이름으로 아멘. 음. 감사합니다.